어! 야야야! 스톨! 스톨! 아직 한 골 차야. 야, 어떻게 진짜 이렇게 얘기하자마자 쳐먹히냐! 자, 일단 토트넘전. 아, 델레알리 원소속 팀이라서 안 되는구나. 제어프 한번 빼고 디알로 너가 해. 자, 이렇게 가자. 야, 뒤로 가지 말고 앞으로 가자. 아, 공간 침투를 해야지 뭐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레이!
Nope.
기대도 안 했다. 보여줘! 그레이! 와! 그레이 좀 뛰게 하니까 잘하네. 기대도 안 했다. 오, 좋다! DJ! 예! 좋아요. 자, 토트넘 제가 잡습니다.
토트넘이 이기면 만원.
토트넘 이기면 10,000원. 아, 토트넘이 이기면 10,000원. 넌 슈퍼챗이었으면 넌 300초야. 어? 어? 오!
쭈빼기.
예! 첼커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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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득점입니다. 골이에요. 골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뿅! 자리만 잡아, 자리만 잡아. 케인만 막아. 윙크스는 놔둬. 윙크스는 놔두라고! 어? 어우씨. 야, 윙크스 막아라!
뭐지?
우와, 야! 야, 근데 케인 센스 쩔었다. 야, 케인 존나 멋있었다, 방금. 오케이, 자, 전반 끝. 2대1 이기고 있어요. 나, 아! 어? 하, 말이.
그렇지, 우영아! 우영아! 아! 야! 예? 그렇지, 레길론 부상. 오케이. 개굿. 레길론 부상. 레길론 뛰다가 햄스트링 올라왔죠? 어? 젤커? 젤커신? 야! 다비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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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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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비젤커! 다비젤커! 제오프! 제오프! 다비젤커! 제오프! 다비젤커! 제오프! Vamos! 우리 잘하는 거 352 5분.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아, 그렇게 안 차도 돼. 레길론 부상. 야. 야! 야! 아, 진짜 이거 무조건 잡았어야 됐는데. 챔스 진짜 무조건 갑니다. 여러분 믿고 맡겨주세요. 훌리안 알바레스 영입해야 돼. 이제 다시 한번 제이할 때가 된 것 같아. 이게 전 제이였지? 레스터, 사우스햄튼, 아탈란타? 이거보다는 우리가 좀 50경기 뛰면 40억을 달라고요? 그냥 지금 10억 더 줄 테니까 이거 빼세요.
오케이.
협상 시작. 계약기간 4년. 야, 20골 넣으면 2억 주지. 3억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뭔데? 아, 일단 팀닥터. 자, 오늘 뉴캐슬전까지 하겠습니다. 워드 프라우스 조금 더 쉬라고 하고 누네스를 좀 기용을 많이 해봐야겠어. 아주 이번 경기가 뛰어야 돼. 뉴캐슬 이겨야 돼요. 이래 가보자. 자, 이번 뉴캐슬전 좀 이겨보자. 지금 우리 뉴캐슬한테 두 번 다 졌어.
진짜 10,000원이라도 후원하고 싶어서 개발악을 떠는데 한 번만 미션을 달성해주면 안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어? 와, 씨, 카스테라스 개나이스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이게, 야! 아니, 우리 공격하고 있는데 이걸 왜 끝내?
그렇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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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좋아! 아! 좋아! 와! 아, 아즈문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아즈문!
쭈빼기.
예! 첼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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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붙여! 이 새끼 싹 다 구속시켜, 이 새끼들! 싹 다 구속시켜! 가자. 히메네스 막으라고 막으라고 했잖아. 라울 히메네스 막으라고 했지. 왜? 근데 안 맞고 계속 저렇게 냅두는. 그렇지! 이거 가자. 아즈문! 어! 아즈문! 아빠. 오케이, 이거 헤더 한번 따고. 제발. 이거 분위기 바꿔야 돼요. 완전 분위기 바꿔야 돼. 아니 근데 왜 훌리안 알바레스 오피셜 안 떠? 자, 오늘 번리전까지 하고 끝냅니다, 여러분. 번리전은 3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주문 아예 명단 제외하겠습니다. 충격을 한번 줘야 돼. 자, 이 경기 깔끔하게 이기고 오늘 방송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오, 좋아요! 선수가 없어, 지금. 젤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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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그렇지. 오! 뭐야, 야, 그레이! 야, 그레이 골랐다! 오케이! 그레이! 오, 야, 그레이 괜찮은데? 나이스. 그렇지! 오, 그레이 좋은데? 어? 우와, 씨. 샷!
오, 젤코! 골! 와, 야, 이걸 막냐? 와, 이걸 막네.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3백 우리 괜찮네요. 네, 괜찮네요. 순위 보면은 어? 왜 승점이 같지? 한 경기 더 있구나. 지금 약간 이 거의 한 세 팀 싸움이거든요. 사우스햄튼이랑 뉴캐슬 4위 싸움이고, 여기는 이제 그냥 여기들끼리 알아서 우승 경쟁하고 있고. 맨유 이겼네.